비트코인이 다시 한번 투자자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비트코인은 사상 최고가를 경신하며 놀라운 랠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월 이십이일에는 무려 십일만 천구백칠십 달러까지 상승하며 새로운 정점을 찍었습니다. 이제 투자자들의 관심은 다음 목표가 얼마냐에 쏠리고 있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은 십만 칠천 달러 부근에서 거래되고 있으며 일부 전문가들은 십삼만 달러를 넘고 일부는 백오십만 달러까지 상승할 가능성도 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낙관적인 전망의 배경에는 다양한 요인이 있습니다. 기관 투자자들의 유입, 스테이블코인 생태계의 확장, 그리고 각국 정부의 관심이 그 중심에 있습니다. 첫 번째로 블록스트림의 씨이오 아담 백은 미국이 전략적 비트코인 보유 정책을 본격화한다면 비트코인은 이번 사이클에서 최소 백만 달러까지 오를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미국은 현재 범죄 수익으로 몰수한 비트코인을 디지털 금과 같은 국가자산으로 분류하는 비트코인 리저브 법안을 준비 중입니다. 뉴햄프셔주와 텍사스주는 이미 관련 법안을 통과시키며 선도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아담 백은 추가로 에프티엑스 파산 절차를 통해 백육십억 달러 규모의 환급 자금이 시장으로 유입될 경우 개인 투자자들의 수요가 다시 급등하면서 새로운 상승장이 펼쳐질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두 번째로 스탠다드 차타드의 디지털 자산 총괄 제프 켄드릭은 이천이십오 년 말 비트코인 가격을 이십만 달러로 전망했습니다. 그는 올해 상반기에는 십이만 달러까지 상승한 뒤 연말에는 안정적인 상승세로 이십만 달러에 도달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러한 전망에는 스테이블코인 관련 법안, 특히 지니어스법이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해당 법안은 스테이블코인을 제도권에 편입시키는 내용으로 암호화폐 전체 자산군의 신뢰도를 높이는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갤럭시 디지털의 창업자 마이크 노보그라츠는 좀 더 보수적인 시각에서 비트코인 가격을 십삼만에서 십오만 달러로 전망했습니다. 그는 최근 씨엔비씨 인터뷰에서 기관 투자자의 지속적인 유입, 약세 달러, 디지털 자산 수요 증가가 비트코인의 다음 도약을 이끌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노보그라츠는 최근 갤럭시 디지털의 상장과 함께 우리는 이미 상승 추세에 있으며 이제 십삼만에서 십오만 달러 구간에서 가격 탐색 단계에 돌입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네 번째로 ARK인베스트의 씨이오 캐시 우드는 이천삼십 년까지 비트코인이 백오십만 달러에 이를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녀는 연평균 오십팔 퍼센트의 성장률을 가정하고 있으며 기관들의 꾸준한 수요 증가와 블록체인 기반 경제 확장이 핵심 동력이라고 밝혔습니다. 캐시 우드는 테슬라와 비트코인에 대한 초기 투자로 유명하며 이번 전망 역시 기술 혁신과 관련된 고성장 투자 전략의 일환입니다. 다섯 번째로 비트멕스 공동 창업자 아서 헤이스는 미 연준이 양적 완화를 재개한다면 비트코인이 이천이십오 년 말까지 이십오만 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사월 보고서에서 비트코인은 본질적으로 통화 공급 확대에 대한 기대에 반응한다며 연준이 긴축에서 완화로 전환한다면 비트코인은 칠만 육천 달러를 저점으로 새로운 랠리를 시작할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이러한 전망들은 모두 비트코인이 이제 단순한 디지털 자산이 아닌 거시경제와 제도권 시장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다는 점을 시사합니다. 스테이블 코인의 제도화 기관 투자 확대, 정부의 정책 전환 등은 비트코인의 가격 변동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고 있으며 이는 곧 비트코인이 글로벌 금융 시스템 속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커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한편 일부 전문가들은 여전히 회의적인 시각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금 투자자 피터 쉬프와 경제학자 누리엘 루비니는 비트코인이 결국 무너질 것이라는 기존 입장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장은 점점 그들의 예측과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전통 금융의 중심에서조차 암호화폐는 빠르게 제도권에 편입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것처럼 비트코인은 단기간에 십삼만 달러에서 장기적으로 백오십만 달러까지 폭넓은 가격 예측이 공존하는 자산입니다. 그만큼 시장 참여자들의 기대와 불확실성이 동시에 존재하며 이는 비트코인을 더욱 매력적인 투자 대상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빠른 정보는 아래 텔레그램 채널에서 확인하세요.